쇼핑마스터입니다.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 쿠폰 정보, 타임세일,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5위입니다. 강릉 초당두부의 신선함이 가득, 촉촉하고 고소한 초당두부 팩두부 모두부를 만나보세요. 2개 550g 구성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맛있는 두부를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신선함이 가득한 냉동 아보카도 다이스 500g. 간편하게 즐기세요. 부드럽고 고소한 아보카도를 4,970원에 만나보세요. 샐러드, 샌드위치, 스무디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 3위입니다. 연안식당 푸짐한 동태탕으로 집에서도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 신선한 동태와 푸짐한 건더기가 어우러진 시원한 국물 맛을 즐겨보세요. 11,900원으로 든든한 한 그릇. 2위입니다. 밝은세상농원 무농약 국산 블루베리. 신선함을 그대로 냉동했어요. 간편하게 즐기는 1kg, 특특 사이즈 14mm로 더욱 풍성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담터 페퍼민트 티백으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은은한 페퍼민트 향이 기분 좋은 힐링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3730.